스톤의 영어성경 Malachi four. 아, 오늘은 말라기 어, 구약 성경의 마지막 권, 마지막 장 Malachi four, 말라기 사 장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 사 장은 원문에 보니까 이렇게 삼 장하고 같이 합쳐져 있는데 어, 개역 개정 개역 한글에서는 이렇게 사 장과 떨어져서 있게 되는데, 말라기에서 일 장, 이 장, 삼 장에서 제사장들의 그러한 부패와 백성들의 타락에 대해서 지적을 하면서 하나님을 도적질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십일조와 헌물이다. 엘로힘을 도적질하는데 그것이 바로 십일조와 헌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어, 말라기 사 장에서는 여호, 여호와의 두렵고 큰 날에 대해서 그 날이 임할 것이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으면은 그것은 이렇게 에덴 동산을 떠난 이후에 계속 반복되는 어떤 이렇게 주제라고 할 수 있는데, 사사기에서도 계속 반복이 되고 지금도 대한민국에서도 반복이 되고, 이렇게 용광로의 불같은 날이 이를 것이다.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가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다. 용광로의 불같은 날, 하나님의 두렵고 큰 그 날이 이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절에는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게 될 것이다. 의로운 해, the sun of righteousness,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게 될 것이다. 우리 인간은 치료를 받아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완벽한 사람도 없고 완벽한 신학도 없고 완벽, 완벽한 교회나 완벽한 교, 교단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늘 이렇게 나아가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 그런 존재인데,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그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를, 치료하는 광선을 비출 것이다.
하나님의 이름에 전율한다는 말이 앞에 있었는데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이름 앞에서 전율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삼 절에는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다. 그들은 너희 발바닥 아래 재와 같을 것이다. 악인과, 아, 악인과 의인을 볼 수 있는 눈, distinction, 구별하는 것이 이제 이렇게 보인다고 앞에 말라기 삼 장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은 내가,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서 공격해야 될 대상이 어딘지, 사탄과의 전쟁이 어디를 향해야 되는 것인지 그것을 알게 되니까 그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그, 어, 하나님 아닌 비스무리한 하나님의 탈을 쓰고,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은 짐, 어, 용이 있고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이 있고 땅에서 나오는 짐승이 있는데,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은 정치나 뭐 군사력을 말하지만 땅에서 나오는 짐승은 이렇게, 에, 생긴 거는 양처럼 생겨가지고, 생긴 거는 양처럼 생겼는데 말하는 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와, 이거는 그 짐승의 말을 하고 앉아 있어가지고, 그것이 바로 땅에서 나오는 짐승인데 용이 원하는 말을 한다. 짐승이 원하는 말을 하게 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어, 겉으로 보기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면서 결국 사탄의 앞잡이 역할을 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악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을 어, 사람들이 까막눈이 되면은 누가 누군지 구별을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눈을 밝혀주실 때에 그 악인을 알게 되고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다. 하나님의 치료하는 광선의 비춤을 받은 사람, 거듭난 사람이 악인을 밟을 것이다. 그들은 너희 발바닥 아래 재와 같을 것이다. Like ash, ash처럼 밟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사 절에는 모세와 오 절에 엘리야를 얘기를 하면서 사 절에는 모세의 율례와 법도를 기억을 해라. 그리고 오 절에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를 보낼 것이다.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게 될 것이다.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를 언급하는데, 그가 그, 어, 모세의 법도, 모세와 엘리야를 얘기하면서 그가 아버지와 자녀들 사이를 화해시킬 것이다. 아버지와, 어, 자녀들에서 아버지를 원문에 보면은 아버지들이라고 이렇게 엔아이브이에서는 했는데 복수를 썼는데 여기서는 아버지, 조상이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아버지를 자녀에게로, 또 자녀, 자녀들 children, child가 아니고 children 복수를 썼는데 그것도 이제 어, 아들, 손자의 아들 이렇게 에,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 아들이 아버지와 아들, 어, 아버지의 마음을 아들에게로, 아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킨다는 것은 이때 이제 하나님과 인간의 그런 화해가 일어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가 내 안에 일어나서 내 안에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내 안에서 일어난다는 말인데, 어, 그렇지 않으면은 or else I will come and strike the land with a curse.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와서 그 땅을 스트라이크 할 것이다. 그 땅을 칠 것이다. 저주로 칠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없는 인간, 하나님이 없는 교회, 하나님 없는 교단, 하나님 없는 국가, 그것이 church든 state든 간에 모든 조직과 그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고 하나님과의 화해가 일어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저주뿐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런 그날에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것이 모세의 율례와 법도, 선지자 엘리야, 이렇게 아버지와 자녀들 사이를 화해시킨다는 그 이전의 사 절과 오 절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말하는데, 어, 자녀를 화해시키는 것이 엘리야만을 말하는 건지 아니면 앞에 사 절도 포함한 모세를 말하는 건지는 한번 읽으면서 다시 한번 어, 묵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 이제 두 사람 모세와 엘리야, 모세는 그 어, 구약의 decrees and laws, decrees and laws, 구약의 율례와 법도를 말하는 것이고, 엘리야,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그러한 또 어떤 영, 영감 있는 영적인 그런 것을 이렇게 대표를 하기 때문에 두 가지 은혜와 진리, 그 복음서에서도 은혜와 진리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양쪽 모세와 엘리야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일 절, 일 절부터 전체를 한번 쭉 들어 보시겠습니다.
Chapter four. Surely the day is coming. It will burn like a furnace. All the arrogant and every evildoer will be stubble, and that day that is coming will set them on fire, says the Lord Almighty. Not a root or a branch will be left to them, but for you who revere my name, the Sun of Righteousness will rise with healing in its wings, and you will go out and leap like calves released from the stall.
Then you will trample down the wicked. They will be ashes under the soles of your feet on the day when I do these things, says the Lord Almighty. Remember the law of my servant Moses, the decrees and laws I gave him at Horeb for all Israel. See, I will send you the prophet Elijah before that great and dreadful day of the Lord comes. He will turn the hearts of the fathers to their children, and the hearts of the children to their fathers. Or else I will come and strike the land with a curse.
네, 육 절까지 읽어보셨는데 일 절부터 한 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hapter four. Surely the day is coming. It will burn like a furnace. All the arrogant and every evildoer will be stubble, and that day that is coming will set them on fire, says the Lord Almighty. Not a root or a branch will be left to them.
Surely the day is coming. 진실로 the day is coming. 그날이 오고 있다. 앞에서 제사, 어, 말라기 일, 이, 삼 장에서 제사장들의 부패와 제사장들과 백성들의 부패를 다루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도적질한 십일조와 헌물, 온전한 하나님이 시행한 모세 율례로부터 이렇게 하나님이 시행한 그 제도가 있었는데 그것을 따르지를 않고 사람들이 자기 머릿속에서 나온 사회주의와 자본주의를 만들어 가지고 그래도 어, 시스템, 시스템을 굴러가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하고 있는 것 자체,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결국에는 피할 수 없는 것이고, 그렇다고 이 시스템을 버리고 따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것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때는 이미 늦으리. 그렇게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 지구상에서 여러 가지 제도와 그 시스템들이 있는데 그 다양성을 인정해 줘야지. 성경에서 이렇게 주장하는 그, 어, 이스라엘의 그 신정 국가의 그러한 시스템을 지금 적용하는 것은 무리다. 그래서 십일조와 헌물을, 어, 그 마치 이렇게 십일조와 헌물을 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한다는 그런, 그런 구라는 그만 치고, 이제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뭔지 이 시대 상황에서 계속 그 시대마다 요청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고민해야 되는 것이 그 근본, 근본 원리를 성경에서 가져온다는 말이지. 성경은 마치 내가, 내가 해석하는 성경이 절대고 우리가 가진 신학이 절대라는 그런 고집은 그만 버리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십니까? 하나님이 미국과 중국을 <laughs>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게 하루하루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딱 정해놓고 그거 아니면은 뭐 이단이고 그런 세상이, 성경의 세상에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여기 그래서 말라기에서도 그 앞에서는 그런 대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라갔지만 또다시 사람이라는 것이 이렇게 느슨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뭐 항상 긴장해서 살 수도 없는 거고 날마다 뭐 종말을 바라본다 그러지만 말은 그렇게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것도 아니고 그냥 하다가 실수도 하고 그러면 아 잘못했구나 또 기도 시간에 또 기도하면서 회개하고 그래서 사는 거지. 딱 정해놓고 The day is coming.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 It will burn like a furnace. 그것이 용광로처럼 타오를 것이다. It will burn like a furnace. All the arrogant and every evildoer will be stubble. 그래서 all, all the arrogant, 모든 교만한 자, arrogant와 every evildoer, 모든 evildoer, 악을 행하는 자들이 will be stubble, stubble이 될 것이다. Stubble이라는 말은 어, 그 밑동, 밑동을 말하는데 뭐 벼 이삭이나 그 싹둑 자르고 나면 밑에 stubble 남아있는 stubble, the short ends of crops, 곡식의 그런 아주 끝부분에 짧은 그 밑동, the short ends of crops left in the ground, 그것이 이제 땅에 남아있는 것인데 after the crops have been cut down, 곡식을 다 베고 나서 cut down 하고 have been cut down 하고 나서 남아있는 그 어, stubble, 밑동, 그 아, 그것이 will be stubble, 다 잘라버리고 밑동만 남아있을 것이다. That day that is coming will set them on fire. 그날에 that is coming, 다가오는 그날에, 그날 오고 있다 그랬는데 그날이 will set them on fire. 그게 불을 놓을 것이다. 그 밑동마저도 불을 놔가지고 set them on fire, 불 태워버릴 것이다. Says the Lord Almighty. Not a root or branch will be left to them. 그래서 not, not 없을 것이다. A root, 뿌리나 a branch, 가지가 will be left to them. 그것에 남아있는 것이 뿌리와 그 branch조차도 완전히 그냥 완전히 싹 다 잘라버릴 것이다. Set them fire, set them on fire 해버릴 것이다. Not a root or branch will be left to them.
But for you who revere my name, the Sun of Righteousness will rise with healing in its wings, and you will go out and leap like calves released from the stall.
But for you who revere my name, the Sun of Righteousness will rise with healing in its wings. 그러나 for you, 너희를 위해서 누구? Who revere my name, 나의 이름을 revere하는, 나의 이름을 공경하는 너희를 위해서는 the Sun of Righteousness will rise with healing in its wings. Sun of sun, Sun of righteousness, 의로운 해, righteousness, 의로운 그 해가 어, 해가 떠올라서 with healing in its wings, 그 날개 속에서 그 치유가 일어날 것이다. 해가 떠올라서 치유하는 광선이라고 어, 개역개정에서 표현했는데 The Sun of Righteousness will rise with healing in its wings. 치유의 광선이 누구에게 떠오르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것이 바로 믿음을 얘기하는 것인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여러 가지 이렇게 우리 머릿속에 생각이 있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하루를 살아야 될지 있지만 야, 하나님을 두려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하나님이 오늘도 인도하는 것을 믿, 믿어보자. 정말 내 나를 인도하시는 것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자. Who revere my name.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The Sun of Righteousness will rise with healing. 치유하는 광선. 치유가 일어난다는 말인데 왜냐하면 우리 인간들은 다, 모두가 다 치유를 받아야 되는 어, 대상이기 때문에 치유 안 받을 만한 어, 아무리 그 이렇게 철저한 그 신앙 생활을 하더라도 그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인이 아닌 사람은 한 사람도 없기 때문에 날마다 치유를 받으면서 치유하는 광선이 떠오를 것이다. And you will go out and leap like calves released from the stall. 그래서 너희가 you will go out, 나 이 go out 하게 될 것이고 다니게 될 것이고 leap like calves released from the stall. Leap like calves. 송아지처럼 뛸 것이다. 펄쩍펄쩍 송아지가 released from the stall. Stall. 그 외양간에서 stall에서 released 된 풀어진 송아지처럼 leap like calves released from the stall. 그처럼 자유롭게 다니면서 이렇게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노래하면서 치유의 기쁨을 만끽하면서 그걸 나누고 싶어서 나누고 싶어 줘 나누고 싶어서 leap like calves released from the stall, 펄쩍펄쩍 뛰어다니면서 그렇게 너희가 다니게 될 것이다. 누구에게? Who revere my name. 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에게.
Then you will trample down the wicked. They will be ashes under the soles of your feet on the day when I do these things, says the Lord Almighty.
Then you will trample down the wicked. They will be ashes under, under the soles of your feet on the day when I do these things. Then you will trample down the wicked. 그때에 내가 너에게 치료의 광선을 피, 어, 비춰가지고 너희가 어, leap like calves, 송아지들, 송아지들처럼 이렇게 외양간에서 풀려 released from the stall 한 그러한 송아지처럼 펄쩍펄쩍 뛰어다닐 때 you will trample down the wicked. 너가 악인을 trample down 밟을 것이다. 너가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who revere who revere my name, who revere my name, 나의 이름을 경외하게 될 때야. 너희는 어떻게 될 것이냐? You will trample down the wicked. 너희가 악인을 밟게 될 것이다. 너희가 악인을 제압, 악인을 향해서 악쓰고 고함 지른다고 그 악인을 밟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내 안에 이루어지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나갈 때에 trample down the wicked. 악인이 밟힐 것이다. They will be ashes under the soles of your feet. 그래서 재가 재가 될 것인데 어디에서? Under the soles of your feet. 너의 발 아래서 재가 되어버릴 것이다. On the day, 그날에 when I do these things. 어느 어, 어느 때 그런 일이 발생하느냐면은 내가 그것을 뭐 발로 팍 밟아가지고 막 힘주니까 막 아파가지고 비명 지르면서 악인들이 그런 말이 아니고 on the day when I do these things. 내가 그것을 행하는 날에 너는 너는 악인들을 향해서 어, 증오심을 갖는다든지 그런 거 하지 말고 하나님을 오로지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이 뭘 원하는지, 물론 어, 예수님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가서 뒤집어 엎으라 그러면은 가서 그냥 상을 뒤집어 엎어가지고 하나님 나라에서 의분을 어, 가질 수도 있지만 그런 그 외에는 특별하게 뭐 이렇게 한판 붙어보자 해가지고 그냥 팔 걷어붙이고 그러지 말고 on the day when I do these things, 내가 내가 할 테니까 니는 잠잠히 쳐다보고 있어라. 그걸 실제로 하게 되면은 전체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그 흐름이 쫙 보이는데 앞으로 아, 대한민국이 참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겠구나. 그걸 보면서 거기서 그래도 하나님이 뭔가를 행하시고 하나님이 또 기회를 주시겠지. 또 회개하면은 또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다 했으니까 잠잠하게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그래서 on the day when I do these things, 내가 내가 그것을 할 테니까 그날에 내가 그것을 하면은 you will trample down the wicked. 그 악인 하나님 없이 겉으로는 하나님 척하면서 그렇게 하는 그런 이렇게 대상을 그 땅에서 올라온 짐승처럼 그렇게 겉으로는 이렇게 양처럼 보이지만 말하는 걸 잘 들어 말하는 걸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게 엉뚱한 거 얘기하고 있네.
Remember the law of my servant Moses, the decrees and laws I gave him at Horeb for all Israel.
Remember the law of my servant Moses, the decrees and laws I gave him at Horeb for all Israel. Remember the law of my servant Moses. 내 종 모세 율법을 기억을 해라. 모세에는 창출 레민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이제 토라 이렇게라고 하는 decrees and laws I gave him at Horeb for all Israel. 온 이스라엘을 위해서 호렙산에서 주었던 그러한 그 모세에게 준 계명 decrees and laws, 그거를 기억을 해라.
See, I will send you the prophet Elijah before that great and dreadful day of the Lord comes.
See, I will send you the prophet Elijah before that great and dreadful day of the Lord comes. For I will send you the prophet Elijah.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낼 것이다. 뭐에 앞서서? Before that great and dreadful day of the Lord. 크고 두려운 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이전에 comes. 그것이 오기 전에 I will send you the prophet Elijah. I will send you. You는 간접 목적어, the prophet Elijah는 직접 목적어. 그래서 사형식으로 썼는데 오랜만에 그 영어 형식. I will send you the prophet Elijah. 내가 너에게 prophet Elijah, 엘리야 선지자를 보낼 것이다. 뭘 하기 전에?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오기 전에. 그 말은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다 기회를 주시고 이렇게 예루살렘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짱구되기 전에도 세 번째 이렇게 침공했는데 그 십 년 전부터 와서 첫 번째 공격, 두 번째 공격, 예레미야가 계속 얘기를 하고 그래도 말을 안 듣다가 결국에는 시드기야 왕 때 완전히 예루살렘 멸망하게 되게 되는데 엘리야를 보내가지고 before the great and dreadful day of the Lord comes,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든지 얘기를 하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잡혀서 붙잡혀서 이렇게 사형을 받는 것이 바로 선지자의 역할이 되는데 The Prophet Elijah, 엘리야가 온다는 엘리야는 누굽니까? 그렇게 예수님한테 복음서에서 물어보니까 그 세례 요한이다. 그런 이렇게 복음서의 얘기도 있고 그 전에 반드시 이렇게 하나님이 사전 경고를 하고 소돔과 고모라도 멸망하기 전에 경고를 했고 노아 때도 그렇게 방주를 노아가 만들면서 경고를 그렇게 했는데도 이, 이 쨍쨍 햇빛 비치는데 무슨 날벼락이냐. 넌, 넌 로꼬지, 넌 또라이지. 그렇게 다 비웃음을 받으면서 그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완전히 물, 물에 저기 쓸려가지고 휩쓸려가지고 완전히 망하고 마는데
He will turn the hearts of the fathers to their children, and the hearts of the children to their fathers. Or else I will come and strike the land with a curse.
He will turn the hearts of the fathers to their children. 그가 the hearts of the fathers, 아비의 마음을 to their children, 자녀에게, 그리고 the hearts of the children, 자녀의 마음을 to their fathers, 아비에게. 그러니까 자녀와 아비가 서로 이렇게 화해를 한다는 것인데 그 어, 어, fathers의 히브리어는 Strong number 일 번인데 father, 그 아버지, 아, 아빠 father 할 때 아빠 아빠 아바 아바 아버지라는 뜻이고 아들 아들은 벤이라는 뜻인데 그 Strong 히브리 Strong number 천백이십일 번의 아들, 그 어, 아버와 벤이 서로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이 화해를 하게 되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최종적인 그 목적인 것이고 내 안에서 아버지의 뜻이 <laughs> 이루어지고 아버지의 나라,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런 이렇게 그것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면서 계속 기회를 주고 the prophet Elijah, 엘리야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고 그렇게 화해가 화해를 하지 않는다. Or else I will come and strike the land with a curse. 내가 와서 이 땅을 저주로서 칠 것이다. 그렇게 지금 어, 말라기에서 일, 이, 삼 장에 걸쳐서 이렇게 하나님을 정말로 하나님을 바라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할지, 너희가 하나님을 도적질한다는 것이 어떤 내용인지를, 그것은 바로 십일조와 헌물, 하나님께서는 어, 영적인 구원을 하시지만 그런 어, 이, 이 시스템을 통해서 하나님이 준 그 곡식과 이런 포도, 포도밭과 그리고 온갖 과일들과 그 비를 내려서 flood gates of heaven, 하늘의 문을 열어서 이 땅에 많은 그 곡식들이 자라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복 주시기를 원하는데 그 하나님을 거부하고 어, 자기 머리에서 나온 생각으로 이 세상을 그렇게 이끌어 가려고 하다가 하나님한테 짱구 맞게 되는 그러한 내용이 성경에서 계속 반복이 되는데 말라기 이렇게 마지막 권에서도 역시 하나님께서는 똑같은 그러한 반복의 메시지를 통해서 내가 그 재앙이 오기 전에, 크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선지자를 보낼 것이다. 그리고 모세가 준 그 율법과 계명을 이렇게 너희가 지켜야 된다. 기억해야 된다. 일 절부터 전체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Chapter four. Surely the day is coming. It will burn like a furnace. All the arrogant and every evildoer will be stubble, and that day that is coming will set them on fire, says the Lord Almighty. Not a root or a branch will be left to them, but for you who revere my name, the Sun of Righteousness will rise with healing in its wings, and you will go out and leap like calves released from the stall. Then you will trample down the wicked. They will be ashes under the soles of your feet on the day when I do these things, says the Lord Almighty. Remember the law of my servant Moses, the decrees and laws I gave him at Horeb for all Israel. See, I will send you the prophet Elijah before that great and dreadful day of the Lord comes. He will turn the hearts of the fathers to their children, and the hearts of the children to their fathers. Or else I will come and strike the land with a curse.